오늘은 곧 있을 아이콘 더 모먼트와 재평가를 대비해서 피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에 덧대서 내 뇌피셜을 정리해볼 거야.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살펴보자면 아이콘 재평가는 기존 아이콘 능력치와 약발이 상향될 예정이지. 뿐만 아니라 아이콘 더 모먼트가 출시 예정인데 바조, 베컴, 램파드, 앙리, 루니는 이미 스포가 되었고 그 이외에도 모먼트 선수들이 나올 예정이야. 아이콘 모먼트는 어떤 아이콘 선수를 가지고 있다면 에이전트 시스템을 통해서 그 시즌의 아이콘 모먼트를 확정으로 가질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을 구비한다고 했어. 아이콘 더 모먼트는 거래 불가 선수카드와 거래 가능 선수카드로 나뉘는데 처음 에이전트를 할 때는 거래 불가로 아이콘 모먼트를 획득하게 되고 그 카드를 가지고 아이콘 더 모먼트를 획득할 수 있는 방식이지. 아이콘 더 모먼트의 획득을 위해선 특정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하네. 여기까지가 공식 발표 자료이고 내가 몇 가지 뇌피셜을 더 추가해볼게. 일단 내 생각에 모먼트 교환은 아이콘 은카부터 가능할 것 같아. 확실하게 모먼트가 엔드 컨텐츠라고 못 박은 만큼 최소 계약이 끝나기 전 2년 동안은 유지해줘야 하기 때문에 아이콘을 가지고 있다고 바로 교환을 해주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강화 단계 이상 가야 모먼트 1카로 교환을 해주는 식일 것 같아. 추가적으로 모먼트를 거래 가능한 교환카드로 만들어주는 아이템은 강화를 실패하다가 나오는 정도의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네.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댓글 달아주면 고맙겠다. 안녕.